자, 서보 모터 두 개를 로봇팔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요 비닐봉지 큰 게 하나가 있고요. 거기에 요런 파츠들이 들어있고, 또 요 파란색 비닐봉지 하나, 또 여기 파란색 비닐봉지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. 각각의 비닐봉지 안에는 또 비닐봉지가 있어서 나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걸 다 꺼내 놓으세요. 여러분들 책상에 비닐봉지가 6개죠. 큰 거 하나, 또 작은 거 하나, 또 이렇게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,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 있을 건데, 요 나사는 이제부터 선생님이 로봇팔 나사라고 할 거고, 요 나사는 서보모터 나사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이 많은 걸 다 쓰지 않을 거야. 그래서 일부를 빼놓게. 자, 로봇팔 나사에서 요 모양 제일 작은 겁니다. 3개랑 요건 약간 큰 건데 어쨌든 끝에가 뾰족한 거 요 2개랑 요 3개를 꺼내 놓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서보모터에서도 요 비닐봉지 2개를 풀어서 요 뭉툭한 거 2개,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지. 그 다음에 뾰족한 거, 크고 뾰족한 거 2개를 꺼내 놓으세요. 그럼 크고 뾰족한 거 2개가 남죠? 요건 안 쓸 겁니다. 아까도 요 많은 것들 중에 딱 요 5개만 쓸 거야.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넣어놔. 자, 그리고 이 나사는 잘 굴러다니기 때문에 그 책상을 일단 다 치운 상태에서 자, 가운데다가 놓으세요. 자, 그 다음 요런 녀석이 하나 있습니다. 서보모터 파츠에, 자, 요거죠, 요거 십자 모양을 요 니퍼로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자릅니다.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. 꼭 이런 모양이 아니더라도 돼. 지금 나 구멍이 2개인데 3개도 괜찮아. 1개라도 괜찮아. 근데 이 구멍이 없게 요렇게 다 잘라버리면 안 되니까, 자, 요것도 2개가 들어있는데 하나만 쓸 겁니다. 그럼 하나 다시 만드세요. 자, 그 다음에 요 모양으로 또 자르고 요 모양으로 잘라. 또 요 모양으로 자르고 요 모양으로 잘라. 그러면 아까 자른 거랑 비교해서 여기는 좀 너비가 넓죠. 근데 여기는 너비가 좀 좁죠. 자, 이 모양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자를 때는 책상 밑에서 자르세요. 요게 튀어나가서 친구 얼굴에 맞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가위질을 총 4번이 아니라 6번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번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한 거 중에 이제 아까 제일 작았던 로봇팔 파츠의 나사 2개를, 작은 거 2개를 아까 그 구멍에다가 이렇게 나사로 체결하세요. 두 개를 체결하는데, 요 로봇팔 검정색 파츠하고 이 밑바탕이 완전히 체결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글루건으로 이불 덮듯이 요렇게 요렇게 덮어줘야 돼. 가운데 이 구멍은 절대 막히면 안 돼요. 여기 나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요 파츠와 요 파츠가 분리되지 않게, 자, 이불 덮듯이 살짝만 덮어주세요. 그리고 집게를 이용해야지 여러분들 요 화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여기 꼭꼭 눌러줘야 돼. 글루건 바르고 꾹 눌러줘야 돼. 한 5초간.
자, 그럼 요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자, 요런 모양에서 아까 서보 모터에서 꺼낸 거 있죠? 서보 모터에서 꺼낸 거 중에 제일 작고 뭉툭한 녀석이 있어요. 얘를 준비하시고 요 녀석을 여기다 거꾸로 딱 꽂을 거야. 꽂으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그때 아까 작고 뭉툭한 나사를 여기다가 꽉 조여주세요. 또 너무 세게 하면 플라스틱 부러지니까 적당하게. 자, 요런 식으로 드라이버가 있죠. 체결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완성이 됐으면 요 플라스틱 로봇 파츠 요런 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요 두 개 꺼내시고요. 자, 아까 로봇 파츠에 길고 뭉툭한 거 있죠. 로봇 팔 나사 5개 꺼낸 거 중에 두 개입니다. 길고 뾰족한 거. 요거죠, 요거. 요거를 준비하세요. 자, 그러면 로봇 팔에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 보이죠? 이렇게 니은자로 홈이 이렇게 있죠. 요거를 여기에 끼우는 거야. 여기에. 그러면 이렇게 톡 들어갑니다. 여기 툭 튀어나온 날개 부분이 있죠? 그거를 여기 니은자 부분에 홈에 꽂으면 딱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자, 여기 튀어나온 날개 있죠? 그걸 니은자 홈에 지금 끼운 상태입니다. 양쪽 두 개를 다 끼우시고요. 그 다음 요 아까 그 두 개 나사를 자, 여기다 박으면 돼요. 이렇게 넣고 잘 돌리면 됩니다. 자, 요 드라이버 있죠? 그럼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 하단 파츠는 완성이 됐어요. 자, 이제 상단 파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상단 파츠 만들기 전에 여기에 그 마찰이 많이 걸리면 원활하게 돌아가지가 않아요. 여기 상단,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만든 하단 파츠에 이 돌출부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WD-40이라는 윤활유를 아주 쬐끔만 묻혀. 많이 묻히면 여러분들 손이 지저분해집니다. 아주 쬐끔만 묻혀서 놔두시고, 그 다음 상단 파츠 이제 또 새롭게 만들 거야. 자, 얘는 서보모터 하나랑 이제 나머지 검정색 파츠가 있습니다. 플라스틱 파츠. 얘를 이렇게 잘 포개 놓는데 여기 구멍이 하나 있을 거예요. 밑에 홀이 여기 구멍이 있고 이 구멍을 쭉 따라 올라가면 기어 머리가 있게끔 이렇게 포개 놔. 지금은 이게 어떤 뭐 글루건이라던가 나사를 박지 않은 상태라서 이게 이제 금방 분리가 되겠죠. 어쨌든 이 상태로 놔두고 우리 서보모터 볼트 아까 썼던 거 작은 거 이거 있죠. 나머지 요 두 개를 씁니다. 세 개 중에 서보모터 나사입니다. 거기에서 얘를 위에서 봤을 때 구멍이 두 개가 있거든. 얘를 한 두 바퀴 반만 돌려서 살짝 체결하세요. 세게 체결하면 안 돼. 살짝 체결하면 이렇게 나사머리가 중간에 이렇게 뜰 겁니다. 자, 요 상태로 해놓고 요 아까 요 밑에 보면 홀이 있죠. 홀과 이 윤활유 바는 돌출부 있죠. 얘 두 개를 이렇게 끼웁니다. 끼우면 들어가요. 자, 그러면 요 상태가 되거든요. 지금 들어간 모습은 좀 반대편이라서 안 보이는데, 자, 요 상태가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얘 두 개가 90도로 되게 손으로 이렇게 맞춰 놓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요런 모양이 또 있거든요. 요거는 요렇게 한 번만 잘라주면 돼. 적당히 한 세 구멍 정도 나오게. 두 구멍도 상관없어. 한 구멍도 상관없고. 하여튼 요렇게 나오게. 그래서 얘를 여기다 쏙 넣으세요. 그 다음에 서보모터 볼트 또 뭉툭한 게 있습니다. 서보모터 볼트 뭉툭한 녀석을 여기다 끼우시면 돼요. 자, 이것도 너무 세게 끼우면 파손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. 그 다음에 요거는 로봇 팔 이제 볼트 이제 나머지 하나 남은 거 있습니다. 그 하나를 요 구멍들에 끼우면 돼. 이 구멍이 어떤 구멍이냐면 요 구멍입니다. 요 세 개 중에 하나에 꼽으면 돼. 자, 이걸 두 개만 남았다. 그럼 두 개 중에 하나에 꼽으면 돼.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 요렇게, 요거는 아까 서보모터 볼트고 요거는 로봇팔 볼트죠. 이렇게 박으면 자, 완성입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앱을 제어하는 방법은 이후의 영상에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지금은 간단한 연결만 얘기할게. 자, 여기 LEO를 뒤집어 봤을 때 세 개의 핀들이 있죠. 거기에 갈색, 빨간색, 노란색이 되게, 자, 왼쪽부터 이렇게 서보모터 두 개를 연결해 주시고요. 자, 이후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